나무 아미타불 흥림사 주지 해인스님입니다. 벌써 한 해가 저물어가는 연날입니다. 시간을 돌이켜보면 사람은 노력도 중요하지만 그 노력을 꽃피우게 하는 운이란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운 좋은 사람을 못 따라가고 운 좋은 사람은 지옥에 떨어져도 살아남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하늘이 불공평한 것일까요? 운 좋은 사람과 운이 나쁜 사람은 대체 무엇이 다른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인과응보, 즉 모든 것은 원인과 결과의 법칙을 따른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내가 받는 운은 길에서 줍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 전생에서부터 지어온 원인의 결과일 뿐입니다. 아주 가끔 저는 태어날 때부터 큰 진동을 가진 사람을 만납니다. 이 사람들은 전생에서부터 큰 기운을 가지고 온 영향이 큽니다. 오라의 크기나 색부터가 다릅니다. 이들은 조상들의 도움을 능가하는 어떤 큰 신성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기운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그분들의 전생을 보면 전생에도 부처님 전에 지극정성으로 기도하고 스님들을 잘 모시며 절을 짓는 데 큰 보시를 하여 부처님과 천신들의 성스러운 기운이 머물 수 있게 한 큰 공덕을 행했던 분들입니다. 어떤 분들은 아예 전생에 천신이었던 사람도 있습니다. 타고나길 큰 에너지를 가졌기에 이런 사람들은 이 생에서도 국가나 세상을 이롭게 하거나 세계적으로 이름을 날리는 등 큰 영향을 끼치는 직업을 갖고 삽니다. 이런 분들은 부처님 법으로 저와 인연이 되기도 합니다. 그분들이 힘들거나 저와 연결되어야 할 일이 있을 때 부처님이나 그분들의 조상이 저에게로 인도해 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인간사의 일이다. 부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을 수 없으니 저를 통해 그 뜻을 전하십니다. 예를 들어 기업에서 큰 입찰을 할 때 부처님이 복을 내려줄 분들은 제 눈앞에 그 입찰 번호가 그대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기도를 하면 유난히 그 기도 성취가 무서울 정도로 빨리 오는 경우를 봅니다. 특히 기도 축원 중에는 신중께서 그분들에게 악연이 되거나 나중에 불행을 불러올 주변 사람들의 인상착의를 보여주어 미리 조심하라고 일러주게도 하십니다. 하지만 이런 큰 기운이 아니더라도 전생부터 기도하고 선행하며 내가 가진 것을 남에게 베푸는 보시를 실천한 사람들, 돈이 없으면 몸으로 봉사하고 늘 선지식을 통해 영혼의 진동을 높여온 사람들은 이 생에서도 그 고진동을 스스로 유지하는 법을 압니다. 그렇기에 긍정의 길문만이 열리고 부정이 들어오는 문은 스스로 차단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범부가 이 생에서 운을 여는 가장 빠른 지름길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신성과의 연결입니다. 영험한 기운이 있는 절에 가서 기도하면 부처님과 신성의 기운과 빠르게 연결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성취가 빠릅니다. 특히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신 절은 수많은 천신들이 특별히 보호하기에 그 영험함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서 기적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에너지의 흐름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 감정, 그리고 우리가 맺는 모든 인연이 바로 이 에너지를 형성합니다. 모든 에너지는 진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쁨, 감사, 사랑은 높은 진동을 만들어 긍정적인 경험을 끌어당기고, 두려움, 분노, 원망은 낮은 진동을 생성하여 고난을 초래합니다. 운을 높이는 것, 그것은 바로 나의 이 낮은 진동을 높은 진동으로 바꾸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진동을 무섭게 끌어내리고 운을 가로막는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부정적인 사람, 즉 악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망갈라 수타에서 어리석은 자를 멀리하고 현명한 이와 가까이 지내는 것이야말로 으뜸 가는 행복이라 하셨습니다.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만나고 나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찝찝하고 아, 오늘 시간 낭비했다 싶은 사람, 대화를 할수록 내 몸에 힘이 빠지고 기운을 뺏기는 듯한 느낌을 주는 사람, 심지어 그 사람을 만나고 오면 꼭 안 좋은 일을 겪거나 그 사람을 차에 태웠더니 사고가 나는 것처럼 나에게 직접적인 악영향을 끼치는 사람들 말입니다. 밥값 한 번 안 내고 얻어먹는 사람들, 받기만 하고 베풀 줄 모르는 사람은 무조건 끊어내야 할 인연입니다. 당장 끊어내세요. 당신의 복을 갉아먹고 있는 흡혈귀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베풀면 그 사람의 악업에 동참하는 꼴이 됩니다. 내 운이 막힙니다. 목소리도 진동이기 때문에 대화도 차단하세요. 이런 사람들이 바로 걸어다니는 불운의 덩어리입니다. 이들은 자기 자신만 불행한 것이 아니라 그 낮은 진동의 업장을 가족과 타인들에게까지 공유합니다. 부모님을 힘들게 하고 형제나 부부 사이, 심지어 자녀들에게까지 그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내가 잘해주면 닦이겠지, 그래도 친구니까, 가족이니까 하며 그 인연을 안타까워하고 붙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냉정하게 말씀드려야겠습니다. 그것은 밑빠진 독에 물붓기입니다. 여러분의 귀한 시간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밑빠진 독에 쏟아붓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고쳐지지 않습니다. 운 좋은 사람이 그 나쁜 운과 어울리면 결국 그 나쁜 운에 함께 끌려 들어가게 됩니다. 될 일도 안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인연 없는 중생은 구제할 수 없다고요. 스스로 구할 마음이 없고 온통 부정으로 가득 찬 사람은 부처님조차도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부정적인 사람은 부처님도 포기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진정으로 운이 좋아지길 바란다면 가장 먼저 내 삶의 악연을 제일 먼저 끊어내야 합니다. 그것이 직원이든 친구든 동료든 심지어 연인이나 가족일지라도 내 에너지를 갉아먹는 유독한 관계라면 과감히 거리를 두고 건강한 경계를 설정해야 합니다. 그것이 나 자신을 보호하고 나의 운을 여는 첫걸음입니다. 악연을 정리했다면 이제 그 빈자리를 높은 진동으로 채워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의식적인 실천입니다. 절에 자주 갈 수 없다면 조용한 공간에서라도 해야 합니다. 법구경에서 이르시길 모든 일은 마음이 근본이다 하셨습니다. 명상을 통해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으십시오.
감사 일기를 쓰며 나의 관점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십시오. 또한 바른 말, 즉 정어를 실천하십시오. 내가 뱉는 긍정의 말이 곧 나의 세계를 만듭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고여있는 에너지를 해방시키고 숲이나 해변 같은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여러분의 진동을 높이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다만 사람이 많거나 어수선한 공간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곳은 수많은 사람들의 사념이 떠돌기 때문에 자칫 나쁜 기운의 빙의가 되거나 기도의 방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진동을 높이는 여정은 때로 어렵고 혼자서는 버거울 수 있습니다. 이때 오랜 수행을 통해 높은 영적 경지에 도달한 스님들의 염불 진동과 기도 소리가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스님들의 염불과 기도에는 깊은 집중력과 자비심이 담겨 있습니다. 이 긍정적인 에너지는 소리의 파동을 통해 여러분의 낮은 진동을 높은 진동으로 변화시키는 공명 효과를 일으킵니다. 이 영적인 울림이 여러분의 내면을 정화하고 더 높은 차원의 에너지와 연결되도록 도울 것입니다. 원래 우주의 모든 생명은 신성한 근원의 빛에서 탄생했습니다. 모든 중생은 본래 부처의 성품, 즉 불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래 가졌던 불성의 빛입니다. 육신을 벗어나면 빛의 몸만 있게 됩니다. 즉 빛과 업장만 남습니다. 여기에서 인간계로 떨어지면 이 물질 육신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기도에 들면 제 몸에서부터 빛이 커져 나가는데 그 크기가 우주 밖으로 나가기도 합니다. 혹은 우주 근원에서 빛이 저와 제 공간을 비추며 고차원의 에너지를 받기도 합니다. 저는 영안이 열렸기 때문에 이 빛이 고스란히 보이는 것입니다. 깊은 기도 삼매에 들면 이 세상은 오직 빛과 진동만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만약 나의 생각이 부정에 휩싸이고 원망에 가득 차면 이 신성한 빛은 흐려지고 나에게 닿지 못합니다. 운도 멀어지고 건강도 함께 멀어질 것입니다. 기도를 게을리하고 가만히 앉아서 노력도 안 하고 요행만 바라면 절대 신성은 그 빛을 주지 않습니다. 기도는 요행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원인을 심는 것입니다. 복이라는 열매를 얻기 위해 지금 이 순간 감사와 선행이라는 씨앗을 심는 거룩한 행위입니다. 가만히 앉아 로또만 바라는 것은 스스로 운을 막고 있는 격입니다. 자, 이제 두려움과 원망을 내려놓고 우리의 본래 빛을 회복하는 긍정의 기도문을 함께 따라해 주십시오. 거룩하신 부처님과 법을 지키시는 모든 호법 신중이시여, 자비의 빛으로 저와 제 가족 그리고 제 조상님들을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 저에게 긍정의 힘을 주시고 가장 높은 진동의 파동으로 저를 감싸주소서. 부처님의 위신력과 호법 신중의 보호로 제 주위에 빛의 보호막을 씌워주시니 그 어떤 악귀나 악마도, 그 어떤 부정적인 에너지도, 그 어떤 저주와 액운도 저를 감히 침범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긍정의 빛은 우주의 근원에서 나오는 우주 최고의 신성이며 영원 불멸하는 힘입니다. 나는 그 빛으로부터 비롯되어 지금 이 자리에 왔고 매 순간 그 성스러운 빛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깨어났습니다. 저는 이제 기억합니다. 나 자신이 바로 그 신성의 빛임을. 나는 우주의 근원과 하나입니다. 나는 부처님의 자비와 하나입니다. 나는 천신들의 가호와 하나입니다.
이 순간부터 모든 악연은 끊어지고 이 순간부터 모든 선연이 열립니다. 이 순간부터 나의 운명이 바뀝니다. 나는 빛입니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나는 높은 진동 그 자체입니다. 나는 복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